6월 22일 금요일, 사탄의 은밀한 활동. 우리의 싸움은 이 땅의 사람들에 대항하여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어두운 세력들과 공중의 권세 잡은 악한 영들에 대항하여 싸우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 쉬운 성경. 성경에는 인간을 찬양하는 말이 거의 없다. 세상에 존재했던 가장 뛰어난 인물의 덕목조차 거의 언급하지 않는다. 이렇게 침묵하는 데는 이유가 있고 교훈도 담겨 있다. 인간이 타고난 모든 좋은 소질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착한 행실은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에서 비롯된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덕택이므로 그가 어떠한 사람이든지 어떠한 일을 하든지 간에 그 영광은 오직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또 그것들은 하나님의 손에 들린 도구에 불과하다. 무엇보다 성경 역사의 모든 교훈이 가르치고 있듯이 인간을 칭송하고 드높이는 일은 위험한 짓이다. 자신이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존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고 자기의 힘을 신뢰하게 되면 반드시 실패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자기 힘으로만 투쟁을 계속하기란 불가능하다. 하나님에게 등을 돌리고 자만과 자기 신뢰에 빠지면 틀림없이 넘어진다. 성경은 인간의 능력을 불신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라고 말한다. 다윗은 자기를 신뢰하고 자만했기 때문에 타락의 길로 들어섰다. 그는 아첨, 권력과 호화로움의 미묘한 유혹에 영향받고 말았다. 주변 민족들과 시작한 교류 또한 악영향을 끼쳤다. 동방 통치자들에게 널리 퍼진 관습에 따르면 백성에게 용납되지 않는 범죄도 왕에게는 죄가 되지 않았다. 군주는 백성과 똑같이 자제할 의무가 없었다. 이 모든 것 때문에 다윗은 죄의 흉악성에 대한 감각이 둔해졌다. 그는 겸손히 여호와의 능력을 의지하는 대신 자신의 지혜와 힘을 신뢰하기 시작했다. 사탄은 인간을 유일한 힘의 근원인 하나님에게서 떨어뜨릴 수 있게 되자마자 더러운 육욕을 부추기려고 힘쓴다. 원수는 돌발적으로 일을 벌이지 않는다. 그는 급작스럽거나 놀라 자빠지게 일을 시작하지 않는다. 그는 원칙의 요새를 은밀하게 잠식해 간다. 부조와 선지자 717, 718. 우리의 싸움은 이 땅의 사람들에 대항하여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어두운 세력들과 공중의 권세 잡은 악한 영들에 대항하여 싸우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말라위의 김갑숙 선교사의 기도 제목인 2025년도 7기 선교사 훈련에 많은 청년이 지원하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